블록체인 기술로 안전하고 간편한 부동산 투자, 부동산 투자의 대중화, OneCup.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공부합니다. 그중 전통적인 부동산 투자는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굉장히 어려운 영역이었습니다. 복잡한 법 체계, 전문적인 거래 절차, 높은 예산, 투자 정보 부재 등으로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았는데요. 주식 한 주를 사듯이 부동산도 소액으로 그리고 간편하게 구입을 할 수 있다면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부동산 투자의 장벽을 느끼는 사람들을 위해 조각 투자로 부담을 줄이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플랫폼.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을 활용해 부동산 자동화 가치 평가 시스템을 이용한 부동산 투자 플랫폼 OneCup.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기반 자산가치 평가 시스템이란 공공데이터, 고객 데이터, 자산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산의 가치를 평가하고 변동 예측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해당 시스템을 내재하고 있는 OneCup 프로는 부동산 조각 투자 서비스에 주력하고 있는데요. 고객 성향에 맞는 투자 정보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투자 금액이 높은 부동산 투자의 진입 장벽을 낮춰주고 있습니다. 원컵의 부동산 원스톱 투자 서비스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OneCup 프로는 부동산 거래의 블록체인, 인공지능, 빅데이터를 이용함으로써 더욱 안전하고 쉽게 투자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투자 정보를 수집하기 어려워도 빅데이터와 에이아이로 도출된 맞춤형 상품 추천 기능을 이용할 수 있고 부동산 디지털 토큰을 사용해 거래가 진행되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도 쉽고 안전한 환경 안에서 투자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익 실현 이외에도 사회적 가치 투자까지 함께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글로벌 투자 플랫폼으로 전 세계 누구나 클릭 한 번으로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투자가 어려웠던 세상은 이제 끝. 지금까지 부동산 투자 세계의 대중화를 선도하는 원컵이었습니다. 그럼 컵이 다른 조각 부동산 플랫폼과 차별화되는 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저희는 투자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블록체인과 에이아이를 통해 제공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투명성과 사용자 경험에 중점을 두어서 고객 지원을 탄탄하게 해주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원컵의 미래 방향성과 비전은 무엇인가요?
원컵은 글로벌 투자 플랫폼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누구든 언제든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앞으로 다양한 유형의 부동산 프로젝트를 확장시키고 투자자들과 신뢰관계를 토대로 성장해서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할 것입니다.